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 늘 하루에 한 팩씩만 깠었는데 어, 집 앞에 어, 토이저스 갔더니 열풍의 아레나 promo 카드 팩 포함된 게 한 팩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이전 시리즈들보다는 promo 팩이 있는 게 꽤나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과감하게 큰맘 먹고 한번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길게 이렇게까지 많이 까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삼십 팩이 들었나요? 한 박스에? 음, 항상 열면 진짜 많이 까봤자 그때 리자몽 깠던 거 스무 팩 깠던 것 같은데 어, 삼십 팩까지 까보는 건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열어서 보여드리고 비닐 포장이 돼 있고, 이렇게 열면 열풍의 아레나, 음, 난천이랑 심양이랑 예쁘게 그려져 있죠. 이 카드들이 그려져 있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mo 카드는 제가 안 깔게요. 저도 유튜브를 많이 하는 사람보다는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요거 어차피 세 장 똑같이 들었으니까 제가 따로 열진 않을 거고요. 음, 잘 모셔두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고 이렇게 열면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삼십 팩이 들었죠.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생겼네요. 뭔가 중구난방이네. 음, 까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요거 삼십 팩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 손으로 한번 해보고 안되면 가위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은 로토무, 돌다리, 오라티프, 아이고, 오고폰 주춧돌에 가면 엠펠리스 홀로카드, 어, 뒤에 광고, 음, 이런 광고가 있네요. 썸네일로 쓰기 예쁠 것 같은데요. 자, 다음 팩 빠르게 빠르게 가봐야겠죠? 삼십 팩이나 열어야 되니까. 다음 엠씨 호응유도, 빈티나, 로토무, 화강돌, 오고폰, 우, 우물에 가면 저, 저거 추가 버전 디엘씨를 안 해서 오고폰은 잘 모르겠네요. 어떤 친구인지. 그 다음 팩. 자, 엠씨 호응유도, 왕자리, 마그마그, 샌드위치, 난천의 한카리아스 이엑스. 오, 예쁘게 생겼고요. 뒤에는 광고.
자, 다음은 벤티나, 머드나기, 과미르, 아이고 잘 못 가네요. 성스러운 분말, 블레이범 홀로카드. 에이알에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음 팩은 썬더라이 에이알 카드 있는 카드죠. 왕자리, 포니타, 오고판 화덕에 가면 심형 애플 사이저 광이네요. 다음 썬더볼트, 켄타로스, 페퍼의 오라티프, 포켓몬 캐쳐, 오, 로토무 에이알 물레키기 아주 귀엽네요. 이것도 잘 모셔두고요. 바로 슬리브를 씌워줄까요? 음, 바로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카리아스도 슬리브 없으면 또 손으로 테이프 끝까지 당겨야 되기 때문에 씌워주고, 다음 팩. 양천의 한바이트, 과사삭벌레, 페퍼의 오라티프, 페퍼의 유파리, 플로젤, 썬더라이, 브케인, 라프라스 에이알 카드 희망합니다. 고라파덕, 메가자리 이엑스. 음, 그래도 이엑스 포켓몬 나와주네요. 제가 게임은 안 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이엑스만 나오면 음, 잘 보관해 주도록 하고요. 다음 가보겠습니다. 마그마그, 꼬지모, 라프라스, 쉐이미, 로즐레이드 홀로카드, 이번에 좀 잘 까졌네. 새로 생긴, 새로 산 팩이라 그런가? 들눈에 별가사리, 피추, 고라파덕, 페퍼의 샌드위치. 다음은 브케인, 엠씨의 호응유도, 이것도 열 번 카드 있죠. 왕자리, 심야의 모험, 마그카르고 홀로카드.
탐리스, 브이젤, 마그케인, 안천의 파워에이트, 오거폰 주춧돌에 가면, 브이젤, 에레브, 브케인, 심양의 모험, 에레키블 이엑스. 오, 이쁘긴 하네요. 이엑스라도 홀로가 이쁩니다. 자, 잘 쌓아주고 이슬에서 하나 뭐가 나올 때가 됐는데, 다음 과사삭벌레, 브이젤, 에레브, 날생마, 제라오라 홀로카드, 로젤리아, 로토무, 딥상어동, 미로티, 포켓몬 교체. 다음은 잉어킹, 포니타, 들눈에, 저찌맨, 왕자리 에이알. 오, 에이알 좋습니다. 이쁘네요. 또 잘 챙겨서 넣어주고. 자, 다음 과미르, 에레브, 켄타로스, 오거폰 병록에 가면 칠색조 이엑스, 심양의 칠색조네요. 이것도 예쁘고요. 다음 확실히 새 팩들은 잘 까지는 것 같습니다. 자, 브케인, 라프라스, 꼬지모, 아쿠스타, 화강돌 마무리네요. 음, 히트가 뭐가 나올런지 조금 초조하긴 하네요, 마음이. 돌살이, 썬더라이, 어, 뒤에 뭐가 있긴 하네요. 이엑스인 것 같은데. 딥상어동, 샌드위치, 홀로인가? 응, 과미드라 홀로카드, 다음 팩 왕자리, 음, 에이알 예쁘죠? 잉어킹, 썬더라이, 포켓몬 캐쳐, 오거폰 병로의 가면. 다음 팩 추, 피추, 꼬지무, 마그마그, 아이고 홀로카드네. 만마드, 갸라도스, 이슬이 갸라도스 홀로카드. 다음 팩 과미르, 에레브, 포니타, 심양의 모험, 오거폰 우물의 가면. 다음 팩 브이젤, 머드나기, 돌사리, 포켓몬 캐쳐, 한카리아스 이엑스. 어, 중복 없이 이엑스는 잘 나와주네요. 이제 첫 중복이죠? 한카리아스는 밑에 껴주고, 다음 살살 떨리기 시작하네요, 마음이. <laughs> 켄타로스, 빈티나, 로젤리아, 유파리, 요싱리스 홀로카드, 썬더볼트, 별가사리, 마그케인, 난천의 파워에이트, 부사이저, 브케인, 과미르, 에레브, 고라파덕, 날생마 에이알. 오, 진짜 예쁘네요. 홈 파진 것만 빼면 에이알이 진짜 예쁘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포켓몬 카드를 시작한 것도 이 에이알 카드들이 너무 예뻐서 어, 모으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던 거고요. 어, 물론 에스에이알 카드들이 워낙 더 퀄리티 있게 나오니까 좋긴 하지만 에이알 카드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라프라스, 들눈에, 로젤리아, 만마드, 뭐가, 아, 에스알, 저쯤엔 에스알 카드네요. 하, 뭐 마음에 듭니다. 귀엽게 생겼네요. 제가 몬스터 카드 위주로, 위주로 모으다 보니까 아, 트레이너 서포트 정말 아쉽습니다. 에스알 카드라니. 역시 컬렉션 목적으로 할 때는 싱글 카드를 사는 게 좋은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저쯤엔 나왔고요. 마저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올 게 없죠? 사실 에이알도 다 나온 것 같고 이엑스 정도? 딥상어동, 거사삭벌레, 모라티프, 성스러운 분말, 쉐이미 <clears throat> 두 팩 남았습니다. 엠씨의 호응유도, 머드나기, 썬더볼트, 플로젤, 블레이범, 홀로카드. 아, 블레이범 에이알이 나와줬으면 조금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음, 에이알은 안 나와줬네요. 적당합니다. 약간 별다른 수확이 없네요. 이슬이 카드도 없고. 한바이트, 에레브, 마그마그, 밀로틱, 오버폰, 하나의 가면. 자, 이렇게 이번 한 팩 마무리됐습니다. 음, 이 카드들 한 번 더 보면 음, 저쯤엔 에스알 카드 이렇게 나왔고요. 에이알은 봅시다. 에이, 에이, 에이. 음, 날생마, 왕자리, 로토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고요. 이엑스 카드는 한카리아스, 메가자리, 에레키블, 칠색조, 그리고 중복 한카리아스 한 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섯 장, 세 장, 한 장 이렇게 나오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